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예, 매일 평일 6시에 퀴즈쇼 진행하고 있는 방송인이디스입니다. 예. 자, 오늘 주제가, 오늘 사건이, 기사를 봤는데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에요. 예. 딸에게 악령이 씌었다고. 정확하게는 이제 딸이 기르던 애완견에 악령이 씌었고, 그것을 처단하기 위해서 둔기와 칼을 가져와서 애완견을 거기서 즉시 사살을 했고, 그것을 본 딸이 손을 벌벌 떨면서 이제 자기 목을 이렇게 조르는 등의 행위를 해가지고, 아, 내 딸에게 악령이 씌었다. 강아지에 있던 악령이 딸에게 들어갔다 하면서, 아우, 자기 딸마저 이제 칼로다가 살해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 말 같지도 않은 경우가 발생했어요. 예. 저는 이거 처음에 들었을 때 무슨, 아, 이게 올 여름 끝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공포 영화구나. 난 그건 줄 알았어. 예. 아니, 무슨 대뜸, 난 기사가 영화 홍보 기사인 줄 알았어. 이런 영화가 나옵니다. 이런 기사인 줄 알고 봤는데 이게 실화입니다. 실화. 예. 예, 지금 뭐 바로 생긴 일이에요. 얼마 전에. 예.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더 웃긴 거는 오빠랑 25살, 26살 뭐 그 정도 나이에요. 그 살해를 당한 딸은 이제 25살로 보이는데, 오빠라는 사람은 이제 강아지를 죽여야겠으니까 엄마가 시켰대요. 칼하고 둔기를 가져오라고. 그 오빠라는 애는 칼하고 둔기를 가져온 거예요. 예. 그래서 강아지가 이렇게 죽임을 당하는 걸 보고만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그렇다고 칩시다. 예. 뭐 어떻게 말릴 방법이 뭐 크게 없잖아요. 예. 칼이랑 둔기를 안 갖다 드렸으면 되는데, 칼하고 둔기를 가져다 드릴 시간에 정신병원이나 <laughs> 경찰서에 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뭐 아무튼 간에 뭐 진짜 살인을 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뭐 거기까진 그렇다고 치더라도 자기 여동생을 죽이는데 말리지도 않고 어떻게 쳐다만 보고 있는지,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예. 제가 봤을 때 이 아들이라고 하는 이 오빠라고 하는 이 작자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약간 이거는 치료가 필요할 것 같아요. 치료를 떠나서 분명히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사건이 끝나고 나서 아버지한테 연락을 했대요. 그 남자애가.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살해를 했다 그걸 알려줬대요. 그러니까 그거를 듣고서 바로 아빠가 왔어야 되는데 그것도 그 뭐 일하고 있는 중이었나 봐요. 그러니까 뭐 농담으로 들었을 수도 있고 하니까 지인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주위에 있던 지인이 들어가가지고 마을 주민인지 모르겠지만 들어가서 딸이 죽어 있는 걸 확인하고 나서 이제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예. 아니 평소에도 이런 이상행동이 있었는데 가족들이 묵인을 한 건지 아니면 아무런 이상행동이 없다가 갑자기 이런 행동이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좀 제대로 된 조사를 해가지고 만약에 평소에도 이런 이상한 행동이 있었다면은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이었다면 모르겠지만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이 아니었다면 다른 나머지 가족들도 저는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남편으로서 아들이랑 부인이 문제가 있다. 이러면 당연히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게끔 했어야 되는 부분이고, 예. 만약에 아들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고 치면 아들이 어머니에 대해서 이렇게 뭐 적극적으로 어떻게 말린다든가 그런 행위가 있었어야 되는데 전혀 뭐 말리는 모습이 없이 뭐 강아지 죽이는 것도 보고 있어. 자기 친동생이 죽는 것도 보고 있어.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예. 뭐 어떻게 이건 있을 수 있는 일인지 뭐. 아니 살다 살다가 이런 일이 생기네요. 예. 뭐 이건 뭐 공포 영화도 아니고 공포 영화에서 무슨 네, 저 강아지에게 강아지 안에 악귀가 있다. 저 강아지를 죽여야 돼. 죽인 다음에 내 딸 몸에 들어갔어. 딸 일로 와. 일로 와. 뭐 이것도 아니고, 예. 그리고 정말 어이가 없는 건 뭐냐면은 물론 이제 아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상식적으로 자기가 기르던 강아지가 그렇게 살해를 당했어요. 살해를. 그러면 누가 제정신이겠어요? 자기가 계속 기르던 강아지인데 그럼 뭐 손도 무섭기도 하겠지. 앞에서 칼로다가 그렇게 죽였는데 안 무서운 사람이 어딨어. 정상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일이지. 예. 밑에 여기 보이 <laughs> 예. 아, 이게 갑자기, 예. 아, 카메라 그 각도 잡을 때는 안 보이던 게 갑자기 보이네요. 예. 자, 뭐 아무튼 간에 말입니다. 예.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히 무서울 수밖에 없고, 예. 당연히 무서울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뭐 손을 떨 수도 있고, 그리고 자기가 기르던 강아지가 죽었는데 마음이 아프니까, 아, 내 강아지, 아, 내가 기르던 강아지 이러면서 마음을 아파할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무서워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너무 무서우니까 앞에서 칼로다가 강아지를 이렇게 죽였는데 누가 제정신이에요. 무섭고 막 미치지 사람이. 예. 아니 지금 정상적인 가정에서도 만약에 뭐 자식이든 부모든 간에 기르던 강아지를 앞에서 칼로다가 죽이면은 누가 제정신에 벌벌 떨면서 아우 무섭기도 하고 막 미치기도 하고 그러죠.
안 그렇습니까? 예. 그럼 나는 그것도 이해를 할 수가 없고, 뭐 어차피 근데 어차피 이제 강아지를 갑자기 뭐 악령이 들어갔다는 이유로도, 아니 뭐 무당이야 뭐야. 아니 무당도 아니고 무슨 뭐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뭐 갑자기 무슨 아니 무당 아줌마면 모르겠어요. 무당하시는 분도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무슨 대뜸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뭐 기르던 강아지를 죽이고 그 다음에 그 강아지한테 있던 악령이 뭐 딸한테 씌었다고 딸을 죽이고, 아니 무슨 무당이냐고. 예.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봤을 때는 그 어머님이 약간 이게 문제가 있었다라고 보는데, 거기서 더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어머님하고 <laughs> 문제가 있던 게 아니라 아들도 문제가 있는 거야. 아들도. 예. 그것을 보고 가만히만 있고 뭐 전혀 아무런 대처를 못한, 네. 신고가 늦었어. 다 죽고 나서 신고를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것도 경찰에 신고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아버지한테 빨리 뭐 응급조치를 하고 뭐 병원에 신고하고 경찰에 신고하고 아니면 강아지를 죽인다고 할 때부터 신고를 하고 그랬어야죠. 예. 좀 제대로 된 조사가 좀 필요할 것 같고 검사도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혹시 사이비 종교에 가입돼 있는 건 아닌지. 예. 왜냐하면 한 사람이 정신이 이상할 수는 있는데 가족이 몇 명이 이렇게 같이 이제 좀 이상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정상적으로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고, 예. 좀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아, 뭐 소름이 끼칠 정도에 내가 사는 동네에서 만약에 이런 <laughs> 일이 일어났다면은 얼마나 무섭겠어. 갑자기 대뜸 무슨 뭐 비명소리가 나와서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강아지가 죽어 있고 이렇게 여자아이가 죽어 있고 이러면, 네. 나이가 25이면 정말 힘들게 어렵게 딸을 길렀을 텐데 그 다 이제 시집만 보내면 되는 애를 그렇게 죽여버리면 어떡합니까? 예. 좀 안타깝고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그 오빠라고 하는 애도 그렇고 엄마라고 하는 분도 그렇고 두 분이 저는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요. 예. 근데 과연 이것을 아버지는 알고 있었는가? 또는 이제 치료를 계속 받고 있었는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조사해서, 예, 좀 엄중한 처벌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이 아픈 건 그거예요. 처벌을 해봤자 뭐 해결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마음이 아픈 거는. 그렇다고 해서 감옥에 보내고 뭐 그럴 필요 없다. 그건 아니고 당연히 이제 범죄를 저질렀으니까 감옥에 가야 되는 건데, 가장 마음이 아픈 거는 아무도 기뻐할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깜빵을 간다고 해서. 저희 같이 이제 우리 일이 아닐 경우에는 그런 나쁜 엄마는 깜빵 가야 돼. 그럼 우리 같은 사람은 모르겠지만 그 가족들 피해를, 자기 딸을 잃은 아빠가 기뻐할 거예요? 아니면은 자기 동생이 죽음을 당했는데 묵인을 한 오빠가 그걸 좋아할 거예요? 엄마가 깜빵 가는데. 그러니까 요런 사건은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아무도 기뻐할 사람이 없어요. 누구를 위한 처벌이라고 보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해서 뭐 처벌을 안 할 수도 없고요. 예, 좀 다시 한번 좀 마음이 너무 아픈 사건이라고 보이고요. 예. 그래서 가족 간에 뭐 원래도 이제 어떠한 경우에서도 이제 살인 사건은 일어나면 안 되지만 정말 가족 친족 살인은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 적어도 자기가 성폭행을 당하거나 아니면 계속 폭행을 당해왔다면은 그 공포와 두려움, 그 아픔 속에서 저지른 범죄라고 보고 그곳에서 이제 탈출을 했다라고 본 그 피해자 입장에서 탈출을 할 경로가 그것밖에 없어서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이건 그것도 아니잖아요. 갑자기 잘 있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에요. 예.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돼서는 안 되고 주위 사람들의 시선과 관심이 정말 필요할 때라고 저는 보입니다. 예. 주위에 이런 분들이나 이런 부분이 발생할 것 같을 때 사전에 막아야 하며, 그리고 그런 행위를 할 때 적극적으로 방어를 하고 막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좀 많은 분들의 관심과 예, 사랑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걸 관심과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쓸 표현도 없어요. 지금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가, 이런 거를 세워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갑자기 이런 이상 행동을 보여서 죽음을 당할 것 같거나 아니면 이런 상황이 발생할 때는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이런 방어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